얄미운 사랑 이정재 임지연, 연예계 발칵 뒤집을 앙숙 케미 온다. 얄미운 사랑 이정재, 임지연이 연예계를 발칵 뒤집을 앙숙 케미스트리로 시청자들을 찾는다. 오는 십일월 삼일 첫 방송 예정인 티비엔 새 월화 드라마 얄미운 사랑. 연출 김가람, 극본 정여랑, 기획제작 스튜디오 드래곤, 스튜디오 엔유. 아티스트 컴퍼니 측은 이십구일 배우 임현준, 이정재분, 과 기자 위정신, 임지연분, 위 시너지를 기대케 하는 캐릭터 포스터를 공개했다. 얄미운 사랑은 초심을 잃은 국민 배우와 정의 실현에 목매는 연예부 기자의 디스 전쟁, 팩트 폭격, 편견 타파 드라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별의별 사건이 터지는 스펙터클한 연예계의 얄미운 악연으로 얽힌 톱스타와 연예부 기자의 앙숙 케미스트리가 색다른 웃음 속 공감과 설렘을 선사한다. 여기에 굿파트너, 알고 있지만 등 장르를 넘나들며 활약한 김가람 감독과 닥터 차정숙으로 신드롬을 일으킨 정여랑 작가가 의기투합, 보법 다른 작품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이정재, 임지연, 김지훈, 서지혜 등 믿고 보는 배우들이 빚어낼 시너지에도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그런 가운데 공개된 캐릭터 포스터는 이정재, 임지연이 탄생시킬 새로운 인생 캐릭터를 기대케 한다. 먼저 이천이십오 올해의 남자라는 타이틀로 화려하게 잡지 표지를 장식한 임현준. 그의 여유 가득한 미소에서 톱스타다운 아우라가 느껴진다. 형사 전문 국민 배우 임현준의 이제는 형사 말고 다른 역할 주세요 라는 멘트가 흥미를 유발하는 가운데 그가 탈, 탈, 강필구를 외치게 된 사연이 더욱 궁금해진다. 특종에 미친 연예부 기자 위정신의 캐릭터 포스터도 시선을 사로잡는다. 특종을 놓칠세라 바쁘게 기사를 쓰면서도 수화기를 손에서 놓지 못하는 모습에서 남다른 열정이 느껴진다. 최연소 기자상까지 수상할 정도로 정치부의 에이스로 통하던 위정신은 거대 비리 사건에 휘말리며 부당하게 자리를 잃게 된다고. 인기 케이팝 아이돌, 드라마 제목 하나 모르던 정치부 워커홀릭이 하루아침에 연예부에 자리하게 되면서 과연 여전한 에이스 면모를 뽐낼 수 있을지 의정신의 좌충우돌 연애부 적응기가 기다려진다. 특히 톱스타 임현준과 또 어떻게 얽히게 되는지도 기대가 쏠린다. 얄미운 사랑 제작진은 이정재와 임지연이 연예계를 발칵 뒤집을 앙숙 케미스트리로 돌아온다 라면서 국민배우 임현준과 연예부 기자 의정신의 얄밉도록 변화무쌍한 관계를 유쾌한 티키타카로 완성한 이정재, 임지연의 열연 기대해도 좋다 라고 전했다. 얄미운 사랑은 오는 십일월 삼일 오후 여덟 시 오십 분 티비엔에서 첫 방송된다.